그리고 전편에서 우리 한민족이 지구상 최상의 혈통, 가장 우수한 민족, 전 세계, 전 지구의 우두머리, 수 되는 빼어난 민족이라고 말한 것에 대해서 어떤 분은 맞아 맞아 라고 하실 분도 계실 것이고 어떤 분은 이런 말을 하는 저를 두고서 이것 라이 아냐 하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 어떤 분은 무시하실 분도 계실 것이고 어떤 분은 비웃을 분도 계실 것이고 또 그냥 좋다고 하니 좋다고 하실 분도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한민족이 지상 최대의 민족임은 근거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민족 철학으로 지구상 모든 철학이 귀일합니다. 또 우리 민족의 철학에서 지구상 모든 정신과 철학이 유래된 것입니다. 근거 없이 말하지 않는 것입니다. 저야 공부한 바가 적어서 그리고 여러가지 관계상 상세히 올리지 못하지만 제가 알려드리는 것만 보고도 심각한 표정으로 우리 민족이 최고의 민족임을 확인하시게 될 것입니다. 이른바 식민사관이니 사대주의니 하는 종속적인 사관에서 진실로 벗어나게 됩니다. 최고이면서 못났다고 생각하고 다른 것이 좋고 훌륭하다는 생각은 모두 그 영향일 뿐입니다. 병법에서 최상의 싸움법은 흔히 말하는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입니다. 이 말을 평화주의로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군사력도 증강하지 말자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이 말을 모르는 것입니다. 이기고 지는 것은 싸움의 일이고 싸움은 평화의 일이 아니니 결국 전쟁에서 이기는 방법을 사용하여 이기라는 것이지 전쟁을 하지 말고 군사력을 증강하지 말고 무조건 평화만을 외치라는 말이 아닙니다. 근본을 모르고 기본 전제를 뒤바꾸면서 진실이 아닌 자기의 목적을 위해 그 말의 본질을 왜곡하거나 다른 사람을 기만하면 자신은 물론 국가나 다른 사람도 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싸우지 않고 이기는 방법 중에 하나로 가장 손쉬운 방법은 적이 내부로부터 무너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무벌에 대응하는 문벌이라는 말로 표현되기도 하지요. 이런 것은 사상, 문화, 경제, 정치 등등 다방면의 적의 내부의 아군을 만들어 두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자면 기만과 술수를 총동원하여 적을 속이는 방법을 쓰게 됩니다. 만일 한국 내부에 한민족이 최대의 민족이 아니라고 말하는 자들을 많이 만들어 둔다면 한민족은 스스로는 지구상 최대의 민족이면서도 아군이라고 생각하는 적의 간첩에 의해서 자신감과 자부심을 잃고 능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런 방법을 실제 쓰인 것으로 종속적으로 만들 때 대체적으로 이런 방법을 사용합니다. 일제 때도 문화정치라고 하면서 그런 일을 하였었지요. 더구나 그런 종속된 정신을 가지고 있는 이들이 착한 사람들이 속기 쉬운 말을 떠들어 대면 효과는 더욱 좋지요. 사랑이나 평화라든가 혹은 애국, 민족 등등을 말하게 되면 효과 만점입니다. 뭘 모르면서 애국애족하는 마음만 강한 사람들, 세상을 위해 이 한 몸 버리자고 하는 착한 이들을 홀려서 악의 길로 접어들게 만들고 그로 인하여 나라를 망치는 줄 모르고 나라 망치는 일을 하게 하고 인생 망치는 줄 모르고 인생 망치게 하고 나아가 세상까지 망치도록 만드는 좋은 일입니다. 좀 더 간악하면 친밀한 사람이 그런 일을 하게 하면 속기 더 쉽상입니다. 십상 동족으로 동족을 치게 하는, 적들이 보기에 이이제이의 방식, 쓸데없는 일, 음란한 일, 난잡한 일, 광적인 일에 에너지와 정신을 소모하게 하여 그 정신을 혼란스럽고 잡되고 하고 그 몸을 망치며 진정해야 할 일을 못하게 하거나 하는 일을 방해하면 그것으로 일을 이룰 수 있습니다. 제 말은 진실입니다. 우리 한민족이 지구상 최상의 혈통이고 지구상 최고의 정신과 철학을 가지고 있으며 지구상 모든 철학의 원류이며 지구상의 우두머리 되는 민족입니다. 진지하고 심각하게 진정으로 믿으십시오. 마태복음 7장 13에서 14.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에 이르는 문은 크고 또 그 길이 넓어서 그리로 가는 사람이 많지만 생명에 이르는 문은 좁고 또 그 길이 험해서 그리로 찾아드는 사람이 적다. 도덕경 41장. 상사문도 근이행지 중사문도 약존양랑. 상사는 도를 들으면 부지런히 힘써 행하고 중사가 도를 들으면 있는 듯 없는 듯 의심하며 하사문도 대소지 불소부족이위도 고건언유지. 하사가 도를 들으면 크게 웃는다. 하사가 웃지 않으면 도라 하기에 부족하다. 그러기에 건언, 도를 세우는 말에 그에 대한 말이 있다. 명도양매 진도약퇴 이도양뇌 상덕약곡 대백약육. 밝은 도는 어두운 것 같고 나아가는 도는 물러나는 것 같으며 평탄한 도는 풀숲이 우거진 듯하다. 상덕은 골짜기 같고 크게 결백한 것은 수치와 같다. 광덕약부족 건덕약투 질진약투. 넓은 덕은 부족한 것 같으며 시초에 수립한 덕은 우주의 질서와 같다. 참의 진리는 넘쳐서 변질되는 듯하다. 대방무우 대기만성 대음희성 대상무형. 크게 모난 것은 모퉁이가 없고 큰 그릇은 늦게 이루어지며 큰 소리는 드물게 소리하며 큰 형상은 모양이 없다. 도은무명 부유도 선대차성. 도는 숨어있어 이름이 없으므로 대저 오직 도가 잘 빌려주고 또 잘 완성한다. 경전에 있듯이 난세에는 많은 사람이 이야기하는 것보다 저같이 탁월한 사람이 말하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상사, 중사, 하사에 대한 것이 앞으로 나올 것이므로 미리 사전 포섭을 하는 것입니다.